난 이 유튜브에 반대할세.
Can you not touch that?
Okay, sorry.
오늘은 남편이 짠돌이여서 되게 좋은 점을 얘기하고 싶어.
나 짠돌이 아니야.
아, 짠돌이 맞아. 남편은 5,000원짜리 커피가 비싸다고 생각해, 싸다고 생각해?
비싸지.
그러니까. <laughs> 요즘에 어디 가든 다 커피는 5,000원이야.
무슨 커피가 5천 원이야. 5천 원에 거기 그 카페가 다 그런 거지. 그 저기 뭐야 엔젤레스 가면은
너 엔젤리나스도 요즘 없지 않아? 오케이. 그래서 첫째로는 남편이 돈이 없다는 이유로 우울해하지를 않는 게 난 되게 되게 좋아.
음. 우울한데 나 되게.
그래? 나 몰랐던 사실인데?
<laughs> 되게 우울한데.
아, 그래?
나 돈 많은 거 좋아하는데.
아니, 돈 많은 걸 좋아하지만 남편은 돈을 안 쓰잖아.
음, 음, 음,
짠돌이여서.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돈을 못 벌었는데도 괜찮아 하니까 그게 좋다고.
음, 음.
막 쓰지를 않으니까 많이.
쓰지 않는 이유는 돈이 궁하니까 안 쓰는 거지.
근데 그거 가지고 맨날 우울해하진 않는다고.
아,
아니, 그런 사람들 많다니까. 자기가 돈이 없어가지고, 나는 이것도 못 사고 이것도 못 하고, 나 너무너무 힘들어. 이러면서 우울해하는 사람 많아.
아, 그냥 습관화 돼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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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습관이 돼 있다고. 습관이 돼 있어. 돈을 안 써도 되는 습관이.
어,
그래가지고, 우울해하지 않기 때문에 난 그게 되게 좋아. 만약에 남편이 맨날 우울해 있으면 나도 같이 우울해하고, 아, 우리 왜 이렇게 돈이 없는 세상이 힘들까 이러는데, 남편이 돈이 없어도 이렇게 막 맨날 재롱 떨고 해피 해피 하니까 우울하지 않아서 되게 좋아, 남편으로서. 음.
나 돈 좋아해, 근데.
아, 돈 좋아.
돈 쓰는 거 좋아해. 나도 돈 많으면은 100만 원을 만 원처럼 쓰고 싶어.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런 날이 올 거야! 두 번째는 남편이 와이프를 위해서 남편의 취미생활도 뒷전으로 둬.
음.
무슨 말인지 알아?
내 취미생활 뒤져놓는다고?
응. 왜냐면은 예를 들어봐. 남편의 취미생활이 있고 나의 취미생활이 있어.
어,
근데 이걸 두 개, 그래서 남편의 취미생활이 50만 원이고 나의 취미생활이 50만 원이야.
음,
근데 이거 두 개 다 같이 다 하면은 100만 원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게 남편 아깝다 보니까 짠돌이다 보니까 남편 거를 give up해.
음, 음. 어.
그래서 나 거를, <laughs> 왜냐면 내 거를 give up하게 만들기에는 남편이 좀 찔리나?
찔릴 때가 조금 있지.
어.
응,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남편이 건담의 취미생활 있잖아. 근데 그거는 남편이 막 40만 원짜리 건담을 사고 싶어 하잖아, 사실.
응. 아,
근데 내가 여행 가는 거 좋아하니까 오늘 남편이 40만 원짜리 펜션을 예약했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두 가지를 다 하면 비싸니까 남편이 남편 취미생활을 give up하고 내 거를 해줬잖아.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고마운 거지.
아, 지금 생각해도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물어?
아니.
고마워. 그래서 남편 내 생일날이라서 우리가 스페셜하게 이런 돈을 쓰는 거지. 우리가 맨날 40만 원을 쓸 돈이 어딨어. 내 생일이 다가오니까 스페셜하게 쓰는 거지.
근데 있잖아, 너 내 생일 때.
조용히. 넘어가자. 그래서 나는 남편이 여행 vs 건담 했을 때 남편 거를 버리고 건담을 버리고 여행을 해준다는 걸 되게 고맙고 짠돌이 남편으로서 되게 멋있어.
어.
응,
근데 우리 와이프도 좀 취미생활을 소비적인 거를 그만하고 나처럼 collect하는 소비를 하면 안 될까?
응.
그러면은 그러면은 남잖아.
너는 그 collect하는 소비
아니 여행 가면은 숙박비 내면 끝이야.
플라스틱이 많이 진열돼 있다 난 좋은 거 모르겠어 솔직히.
좋지. 아, 그 남잖아. 남는 거잖아.
피쉬. 아니 나는 근데 기억 속에 다 남고 사진에 다 남아. 그다음에 또 세 번째는 나의 소비 습관도 바뀌어.
음.
근데 그게 나도 짜증나긴 하는데 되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
아,
예를 들어 같으면 옛날에는 내가 매일매일 커피 사 마셨거든, 밖에서 그냥.
음,
뭐 몇천 원이든 매일매일 비자 카드, you know, just.
음, 음,
근데 이제는 내가 아, 맞아. 남편이 돈 아끼지, 짠돌이지 이러면서 아, 나도 돈 아껴야겠다 이래서 맨날 아침마다 집에서 커피를 가져가지.
음, 음,
그 대신에 내가 안 사 먹지 밖에서.
음, 음,
하여튼 그 소비 습관이 내가 바뀌었잖아.
음,
그래서 그런지 남편 덕분에 돈이 모이기 시작해.
음. 아, 그래? 예전에 돈 안 모았어?
어, 그게 넘버 4야.
아니, 그때는, 그전에는 돈 안 모였어?
모이긴 했지만 예를 들어서 더 많이 모이는 거지.
응,
그때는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 모였으면 지금은 150만 원이 모인다든지 그 커피를 아끼고 뭐 내 소비 습관이 바뀌다 보니까 그래서 그 돈이 모이는 걸로 내가 저축도 하고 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아.
응, 응, 응,
뭐 적금이든 코인이든 주식이든 뭔가 내가 옛날에는 뭐 딱 뭐 부동산만 했다면은 이제는 내가 막 코인도 보기 시작하고 주식도 보기 시작하고 적금도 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좀 더 그런 아, 이 모으는 재미가 되게 있구나 이런 거에 되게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어 남편 덕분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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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너가 예전에 그랬잖아, 근데.
뭐
모으는 거보다 쓰는 게 중요하다. 더 버는 게 중요하다.
그 얘기는 내가 왜 하는 줄 알았어?
응?
왜 하는 줄 알아?
왜? 왜?
네가 너무 안 쓰니까.
그래, 그러면은 짠돌이 남편이 있어서 싫은 거 아니야?
너 계속 왜 싫다는 걸 자꾸만 prove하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왜 그러냐면은 와이프가 자꾸 백수다, 짠돌이다 뭐라 하니까 나 그거에 시비하는 거야.
어, 어, 어. 아니, 그 좋은 점을 얘기하잖아. 나의 그 소비 습관을 바꿔서 우리 저축할 수 있다는 건 너무 좋은 거야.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남편, 와이프 둘 다 막 너무 많이 소비를 해가지고 돈을 못 모아가지고 나중에 나이 40대고 50대 때 돈이 없고 집 한 채도 없고 이래 무주택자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지.
그렇지. 응, 응,
그리고 나 그거 충분히 이해해. 나 같아도 막 여행 가고 싶고 뭐 돈 엄청 쓰고 싶어.
응,
근데 어찌됐건 짠돌이 남편을 만난 덕분에 나도 투자라는 개념을 좀 더 알게 되고 돈을 모으는 재미를 더 알게 됐다는 거지.
응, 응,
뭐 예전에도 내가 당연히 모았긴 했지만 지금 더더욱 그런 습관이 들었다는 거지.
아, 음,
하여튼 고마워.
알았어.
Thank you.
응,
내가 지금 남편이 짠돌이에서 좋은 점을 다 설명했잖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남편이 짠돌이라도 쓸 때는 써.
응, 응, 응. 그치, 그치?
어, 쓸 때는 써.
쓰지? 통 크다니까, 내가. 어? 옛날 별명이 통 커가지고 통키였어.
뻥이지? 하여튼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번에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내 생일이라 그래가지고 펜션을 딱 40만 원짜리 예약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리고 뭐 우리 부모님한테 뭐 생일이거나 이럴 때 그래 돈 드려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응,
그런 거 통을 크게 이렇게 쏘더라고. 너한테 중요한 사람들한테는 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서프라이즈를 하더라고.
응,
그래서 커피를 네가 뭐 5천 원짜리 못 마시게 해도 괜찮아.
응,
하여튼 그래서 남편이 쓸 때는 써.
응,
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내가 그래도 짠돌이 남편이랑 잘 맞는 이유가 이 소비 습관이 맞아서야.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러면은 너도 짠돌이 하는 거네?
너만큼은 아니지만, 나도 솔직히 돈 잘 안 쓰고, 내가 사고 싶은 게 막 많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막 쇼핑을 막 자주 가거나 이런 것도 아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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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고 싶은 게 항상 있거나.
그치, 그치.
그래서 나도 그런 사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도 돈 막 모아가는 재미, 막 투자하는 재미에 너무 즐거워하는 사람이고, 막 그런 거에 유튜브 보는 것도 너무 즐거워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내가 막, 짠돌이가 너무 좋아요.
응, 응, 응,
짠돌이 남편을 만나야지 결혼 생활이 행복해요. 이러지만 사실상, 그게 자기 자신과 소비 습관을 잘 맞는 사람이랑 만나야 결국에는 행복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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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막 자기 5천 원짜리 매일매일 커피를 안 마시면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야.
응,
근데 네가 막, 왜 5천 원 썼어? 막 이렇게 잔소리를 하면은, 그러면은 결혼 생활 삐끗삐끗거리지.
응. 아, 진짜?
음.
그러면 소비 습관이 비슷하면은 괜찮다. 안 그러면 짠돌이 만나지 마라. 그거야?
그래도 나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너무 자기 남자친구나 남편이 짠돌이라고 해서 막 아, 진짜 막 한숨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좋은 점도 있다. 음, 음, 음,
근데 이런 좋은 사이드도 보셨으면 좋겠다.
음.
이러면 돈이 진짜 집안에서 모이고 그래서 투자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연애할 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이 결혼하고 나면은 이제 현실적으로 바뀌니까 뭐 좀 저축을 기본적으로 좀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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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연애할 때는 좀 서로 좀 이렇게 돈 쓰고 그랬으면 좋겠는 게 더 세잖아.
음. 그치, 그치.
그냥 그때 연애할 때 좀 남자친구가 짠돌이라도 너무 나쁘게 보지 말고 만약에 진짜 어?
음, 음. 아, 맞아. 음,
만약에 롱텀으로 결혼까지 생각한다면 그게 오히려 프로가 될 수도 있다는 거네.
음. 그치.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거네.
예를 들어서 남편이랑 연애했을 때 막 선물 같은 거 안 사주고 이러면 좀 되게 섭섭하고 그랬는데 그게 결혼하고 나 보니까 아휴 그런 선물 사서 뭐
음. 많이 섭섭했지 와이프가 나 돈을 너무 안 써서.
어. 근데 지금은 그치 그치. 근데 지금은 아 우리가 돈이 모이네 이러면서 조금 그 좋은 포지티브 사이드를 보게 된 거지.
음. 그래, 좋네.
그래서 짠돌이 남편 화이팅.
인정.